네, 안녕하세요. 페인터 태환입니다. 오늘 같이 이야기해 볼 내용은 광택인데요. 제가 뭐 지금 광택기 돌리는 법이나 아니면 뭐 광택을 내는 법, 뭐 셀프 광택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고자 하는 게 아니라 광택기를 많이 돌리셨을 때 문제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요즘 유튜브에 보면은 디아이와이가 유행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집에서 셀프로 기계를 사셔서 광택기를 돌리는 법이 많더라고요. 일반인 분들도 광택을 집에서 내는 법, 뭐 광택기 돌리는 법, 뭐 이런 영상이 정말 많은데, 그에 반해서 뭐 광택기를 많이 돌렸을 때의 문제점, 그리고 광택기를 잘못 돌렸을 때의 문제점, 뭐 이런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지금 딱 예제인 차가 들어와서 그 광택기를 너무 많이 돌리면 일어나는 어떤 식으로 되나, 차가 마지막에는 광택기를 내가 잘못 돌렸거나 너무 많이 돌렸거나 뭐 약품을 잘못 썼거나 이랬을 경우에 내 차가 어떻게 되는지 마지막에 네, 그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지금 이 차는 썬번으로 온 차가 아닙니다. 현상은 지금 썬번이랑 똑같은데 이 차는 썬번에 의해서 뭐 차가 오래돼서 뭐 클리어가 바래서 이렇게 온 차가 아니라 그냥 단순하게 광택을 너무 많이 다 돌리다 보니까 지금 클리어가 벗겨진 거죠. 네, 저거는 썬번에 의해서 일어난 게 아니라 지금 옆에도 깨끗하고 앞쪽에 보셨지만 반대면도 정말 깨끗했죠. 이 차는 지금 광택을 전체적으로 내서 온 차입니다. 아, 여기도 지금 클리어가 벗겨졌는데, 근데 광택을 일 년에 한두 번이나 이렇게 내셔야지, 조금만 차에 기스가 생기거나 아니면은 뭐 차가 더러워졌다고 세차하시고 광택기를 이렇게 자주 돌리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. 그런 분들은 이 영상 참고하셔서, 아, 광택기를 많이 돌리면 이런 식으로 클리어가 벗겨지고 광도 더 나빠지고 뭐 기스도 더 생기는구나, 이렇게만 알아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음, 좀 많이 돌리, 뭐 차를 관리하는 거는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, 너무 과하면 네, 차가 망가지는 현상도 일어나기 땜, 뭐 일어나니까 이 점 유의하시고 더 이렇게 차에 관심을 가지실 때, 광택기를 돌리실 때 좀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네, 지금까지 페인터 태환이었습니다.